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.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십자가에서 죽으실 예수님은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. 나를 믿으면 너희도 나와 같은 일을 할 것이고 그보다 큰 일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. 그것을 위해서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고요. 그러면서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행한다고 말씀하십니다. 찬양을 듣다 그 밑에 달린 댓글을 보게 되었어요. 자신의 눈앞에서 세 살 된 아이가 사고로 죽는 것을 본 엄마의 비통한 글, 가정폭력을 일삼는 아버지로 인해서 마음 둘 곳 없어서 아파하는 자녀의 글, 암 완쾌 판정을 받은 아내가 하룻밤 사이에 심장마비로 생을 마감해서 이제 자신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는 마흔아홉 살 된 남편의 글, 아침부터 부부싸움을 하는 것을 본 아이가 하루 종일 눈물이 나온다며 위로받을 사람도 마음을 나눌 친구도 없다는 글. 이런 쓰여진 글들을 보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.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우리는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? 우리 모두는 주님의 위로가 필요합니다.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십니다. 아버지 집에는 거할 거처가 많다고요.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마음이 찾아오더라고요. 그렇지. 이 땅에 마음 둘 곳이 없어 고통스러워하는 우리가 거할 곳은 주님의 집이구나. 주님의 집에서 우리가 쉴 방이 많구나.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찾고 구하면 내 영혼이 쉴 방을 주님이 내어주시는구나. 십삼 절 말씀을 보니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. 예수님께 내 마음을 위로해달라고, 내 영혼이 쉴 곳을 달라고 기도해 보세요. 예수님이 그렇게 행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여러분, 그렇게 힘을 내세요. 그리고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라고요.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쉬고 새 힘을 얻어서 이 땅에 힘든 것을 이겨내며 살아갈 때 우리도 누군가에게 쉼터가 되어주고 새 힘을 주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고요. 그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의 모습이라고요. 오늘도 그런 모습으로 우리 함께 살아가 볼까요? 오늘도 힘내시고요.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참, 성경 읽기는요, 요한일서 사 장, 오 장, 그리고 요한이서입니다. 찬양 듣겠습니다.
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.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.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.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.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. 내 하나님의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. 우리 주는 위대하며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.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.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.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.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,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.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. 예루살렘아, 예루살렘아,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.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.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. 예루살렘아, 예루살렘아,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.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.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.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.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, 예루살렘아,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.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. 예루살렘아, 예루살렘아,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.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. 예루살렘아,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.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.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. 예루살렘아, 예루살렘아. 임재 앞에 경배.